교과서에서 봤던 경주는 잠시 잊고 경주를 새롭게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몰랐던 경주를 보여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달에 만나는 경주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풍경이죠. 아름다운 솔숲이 먼저 떠오르는 곳, 삼릉입니다.
안녕하세요. 경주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아나운서 장혜린입니다. 제가 경주의 봄, 여름, 가을을 거쳐서 경주의 겨울을 맞게 됐습니다. 이 경주의 겨울은 얼마나 더 아름다울지 참 궁금한데요. 기분 좋은 출발을 하기 위해선 퀴즈부터 통과해야겠죠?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아나운서 장혜린에서 경주를 잘 알지 못하는 장혜린으로 오엑스 퀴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 삼릉은 신라 팔 대 아달라왕을 비롯해 박씨 삼왕의 무덤이라 전해지고 있다.
오, 이 문제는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이 신라왕들의 무덤이 세 개나 있어서 이 삼릉이라고 불리는 것 같은데요.
몸풀기 문제였죠? 정답. 두 번째 문제. 포석정은 신라시대 연회 장소로 물 위에 술잔을 띄워놓고 시를 짓던 곳이다.
이 얘기는 학교에서도 너무 많이 들었던 얘기라 너무 쉬운데요. 오!
이번에도 정답. 마지막 문제로 가볼까요? 포석정의 포는 전복이라는 뜻으로 포석정의 모습이 전복의 껍질을 닮아서일 것으로 추정된다.
음... 포석정과 전복 껍질은 너무 거리가 먼 것 같은데요. 정답은 X로 하겠습니다.
정답은 오.
워낙 유명한 곳이라 너무 문제를 쉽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쉽게도 한 문제 틀렸습니다. 얼른 이분을 모셔서 이야기 자세하게 들어봐야겠죠? 우리의 문화재 과외 선생님 전경효 주무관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개 낀 소나무 숲의 풍경 사진으로 더 유명한 삼릉. 아름다운 솔숲 덕분에 드라마 선덕여왕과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장으로도 잘 알려진 곳이죠. 오늘 삼릉에 대해 제대로 알아볼까요?
선생님, 여기 앞에는 이렇게 예쁜 소나무 숲이 펼쳐져 있는데요. 이 뒤로는 무덤 세 개가 있어요. 근데 이 무덤 세 개가 삼릉 맞죠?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신라왕들의 무덤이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이 정확히 어떤 곳인가요?
네, 삼릉은 이제 경주 남산 서쪽에 위치한 세 개의 무덤을 말합니다. 이제 한때 주변 마을의 이름을 따서 이제 베리 삼릉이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이제 가장 위쪽에는 이제 팔 대 아달라 이사금, 그리고 가운데가 이제 오십삼 대 신덕왕, 그리고 제일 아래쪽이 이제 오십사 대 경명왕의 무덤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이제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가운데 있는 신덕왕릉의 경우에는 이제 한때 도굴이 되었는데 아마 그 도굴 과정을 통해서 어, 그 형식이 이제 굴식 돌방 무덤이라는 점과 이제 벽화가 있었다는 점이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제 벽화의 경우 이제 신라 최초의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벽화의 내용을 알 수 없다는 점에서 이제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아니, 구체적인 내용을 알 수 없다고 하니까 너무 아쉬운데요. 그런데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저희가 선덕왕릉도 갔다 왔잖아요. 근데 거기도 이렇게 아름다운 소나무 숲이 펼쳐져 있었는데 이렇게 신라왕릉 주변에는 소나무 숲이 있는 게 일반적인 일인가요?
예, 선덕왕릉은 물론 이제 흥덕왕릉 주변에도 이제 멋진 소나무 숲이 이제 왕릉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제 왕릉 주변에 이제 소나무 숲이 이제 남아 있는 것은 아마 이제 왕릉이 이제 있었기 때문에 아, 그 주변 좀 덜 하지 않았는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나무 숲이 이제 지금까지 잘 보존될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진 촬영 명소로 많은 이들이 찾는 삼릉. 솔숲에 눈이 내리면 더 없는 절경이 연출되겠죠? 삼릉에서 포석정까지는 걸어서 이동할 수 있어서 산책 코스로도 많이 찾는 곳인데요. 삼릉만큼이나 아직 풀리지 않은 이야기를 가득 품고 있는 곳. 포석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선생님, 삼릉을 지나서 포석정까지 왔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포석정은 술잔을 띄워놓고 시를 지었던 곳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확히 어떤 곳인가요?
포석정은 연회 장소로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제 기록에 따르면 이제 효종랑이라는 화랑이 이제 이곳에 와서 놀았다는 기록이 전하고, 경애왕이 이제 이곳에서 잔치를 베풀다가 견훤에게 죽음을 당했다는 비극적인 사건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어, 포석정에서는 이제 현재 남아있는 수로에서 이제 술잔을 띄우고 이제 연회를 베풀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아마도 그 위쪽에는 이제 지붕이 있었던 것으로 이제 추정하기도 합니다. 이 밖에 이제 포석정을 이제 혼인과 같은 국가적인 의례가 벌어졌던 장소로 보기도 하지만 현재까지는 정확한 자료가 없어서 알 수가 없습니다.
신라인들의 풍류와 뛰어난 석조 기술을 엿볼 수 있는 포석정. 지금은 유상 곡수만 남아있지만 많은 역사 속 이야기가 이곳을 무대로 전해지고 있고요. 발굴 조사를 통해 새롭게 밝혀진 사실들도 있다고 하네요.
선생님, 여기에 발굴 조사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것이 발견되고 어떤 사실을 새롭게 알았을까요?
포석정 남쪽에 대한 발굴 조사가 이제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발굴 조사 결과 이제 건물터, 담장, 우물 등이 이제 발견되었는데, 다만 발굴 조사가 이제 좁은 범위에만 실시되어서 이러한 건물이나 시설 등이 이제 포석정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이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이제 포석이라고 새겨진 기와가 출토되었는데, 이 포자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전복이라는 뜻이 아니라 돌을 던지는 무기라는 뜻을 가진 한자였습니다. 따라서 이제 신라 당대에는 이제 전복이 아니라 이제 다른 의미를 가진 포자가 쓰여진 것으로 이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제가 아까 퀴즈 한 문제 틀렸었는데 X는 아니고 세모 정도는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사계절 언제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신라 천년의 흥망성쇠를 그려볼 수 있는 곳. 그래서인지 역사 여행의 필수 코스가 된 곳. 오늘 다시 만난 경주는 삼릉과 포석정이었습니다.
정말 유명한 곳이지만 이렇게 잘 몰랐던 이야기가 참 많습니다. 조금 더 알고 나면 조금 더 많은 것들이 보이게 됩니다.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경주, 지금까지 다시 만나는 경주였습니다.
경주의 사계절을 함께하며 만났던 다양한 문화유적들, 우리가 잘 몰랐던 이야기들을 국립경주문화재연구소와 함께 알아볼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경주를 다시 만나러 와주실래요?